천천히 감으라는 게 이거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감으라는 게 아니고 이거 자체를 천천히 천천히 꾸준히 감아야 돼.
아, 네네.
너무 힘줘서 안 던져도 돼.
네.
살살 천천히 그 탄성으로 던지는 게 더 멀리 나가.
아, 이게 물살 있으면 막 끌려가는 느낌이 있나요?
그렇지? 만약에 이게 약간 좀 무거워진 기분이야. 뭔가 문 것 같아. 달려있는 기분이 들어.
네.
그러면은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다 가는 것 같다.
네.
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 약간 여유줄 주고.
아, 그래? 지금 방금 뭐가 톡톡 건들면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.
어, 그러면 이게 딱 멈춰봐 일단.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줄이 쳐져 있지.
네.
물고기가 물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?
끌고 가겠죠.
어, 그걸 보고 하면 돼. 애매할 땐.
뭐 걸린 거, 그죠?
바닥 걸린 것 같은데? 그러면 살짝 조인 다음에 톡톡톡톡 쳐봐. 그렇게 하면 끊어져. 지금 저기 수초에 걸린 거 아니야?
잡힌 줄 알았는데.
기지? 갑자기 탁 걸리니까.
네. 오, 오, 그렇구나.
여기는 깊이가 깊어서.
오, 잡았다.
땡겨! 뭐해? 땡, 아니, 땡, 채야지. 그렇지, 그렇지.
와, 씨.
그렇지!
와!
오케이! 땡기면서, 땡기면서, 이렇게 땡기면서.
와!
나이스! 그렇지, 잘했다.
이거 어떻게 해요? <laughs> 네?
빼야지! <laughs> 빼야지. 잠깐만 기다려봐.
이거 사진 찍으면 안 돼요?
다 찍어! 잠깐만. 이렇게 지금처럼 건져내면은 물고기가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야.
네.
여기 앞에다가 걸쳐놓고 이렇게 입 아가, 아가리에다가 입을, 아이고,
네. 오.
물에다 걸쳐놓은 다음에 그럼 얘가 입을 벌리고 있단 말이야.
네.
이렇게 아가리를 이렇게 잡는 거야.
네.
야, 씨, 사이즈도 좀 되는데 왜 너 안 무섭다며 이런 거.
와, 와, 어, 처음이다.
<laughs>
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, 저?
알았어, 잡어.
어, 이거 자꾸요?
어, 잡아야지 당연히.
알겠습니다. 와, 미쳤다, 진짜.
야, 씨, 개굿. 어때 손맛?
<laughs> 와, 죽인다.
손맛 어땠어?
잠시만요.
손맛 죽였어?
어, 어디 잡아야 돼요?
이렇게
와.
꽉 잡어. 깊숙이 넣어가지고. 하나, 둘, 셋. 크으,
<laughs> 와, 죽입니다, 진짜.